세 번째 게임을 시작합니다. 저만 힘들었던 지난 댓글 챌린지에 이어서 댓글 챌린지 2를 시작합니다. 이번 댓글 챌린지 2 인싸게임의 우승자분께는 빅토리 채널 커뮤니티에 우승자 댓글을 캡처한 이미지 고정과 빅토리가 진행할 다음 투표의 주제를 직접 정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이번 게임에 치킨은 없어요. 그럼 룰을 설명드릴게요. 이 영상에 댓글을 작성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본인의 댓글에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는 한 분이 우승하게 됩니다. 단 자신이 어떠한 공약을 내걸었다면 우승자가 될 시 그 공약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합니다. 우승해도 별거 없는데 무리하다간 크크루피. 댓글 챌린지 인싸게임은 해당 영상이 30만 뷰, 즉 30만 조회수가 되는 즉시 종료됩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참고로 안 끝날 수도 있겠는 모두 이해하셨나요? 거짓말하지 마세요. 킹받게 꼭 이해 못하는 몇 분이 계셔서 마지막으로 내용 정리하기 전에 어제 커뮤니티가 열린 기념으로 처음 투표라는 것을 해보았는데요. 투표해주신 분이 구독자 수보다 더 많네요. 또 킹받. 그럼 시작한다.